제가 장수혁명, AI 혁명 두 가지 혁명이 지금 우리 앞에 오고 있다. 문제는 이 엄청난 혁명을 직접 겪는 세대가 인류 역사에서 처음이에요. MIT라고 여러분 잘 아시죠? 그냥 안다고 하면 됩니다. <laughs> 예, MIT 대학교의 물리학 교수, 그냥 물리학이 아니라 디지털 물리학이라는 분야를 처음 만든, 그래 디지털 물리학의 창시자라고 하는 프레드킨 교수라는 사람이 있어요. 고졸이에요, 고졸. 여러분, 고졸인데 서울대보다 훨씬 유명한 대학의 교수가 된 거예요. 괴짜 천재. 여러분, 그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한 달 생각할 걸 하루에 생각을 해버릴 정도래. 그런데 이 사람이 이런 주장을 해요. 지금 AI가 나왔잖아요. AI 출현은 인류 역사가 아니라 우주 역사 3대 사건이다. 첫 번째가 빅뱅, 우주 탄생. 두 번째가 생명 탄생. 인류 탄생이 아니에요. 생명 탄생. 세 번째가 AI 출현. 만약에 이 사람 말이 맞든 안 맞든 이 정도로 AI 출현이 놀라운 사건인데 우리는 이 사건을 지금 두 눈으로 보고 있어요. 더 중요한 것은 이 AI를 우리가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세상에 지금 다가오고 있다. 물론 AI가 인류를 망가뜨릴 수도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doomer, 어둡게 본다 해서 doomer라고 하고, 반대 boomer, AI가 우리 인간한테 도움이 된다고 보는 사람도 있지만은 어찌됐든 이건 거스릴 수 없어. 동의하십니까? 거스릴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관건이 이 AI 플러스 로봇이 되면 문제란 말이에요. 로봇 속에 AI가 들어가. 그런데 어떤 로봇을 만들려고 하느냐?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려고 해요. 휴머노이드는 다른 말로 말하면 인간 닮은이에요. 인간을 닮아가지고 겉으로 봐서 인간인지 로봇인지 모를 정도로 인간 닮은 로봇을 만들려고 해요. 그럼 여러분, 인간 닮은 그 로봇을 만들면 그 로봇이 어떤 일을 하느냐? 아주 쉽게 표현하겠습니다. 요즘 주식 하신 분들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종목이 엔비디아예요. 해보셨어요? 네. 엔비디아 하시고 계시구나. 네. 여러분, 엔비디아의 젠슨 황, 대만계 미국인이거든요. 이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지금 3위입니다. 3위. 애플 잡았어. 마이크로소프트가 1등, 애플이 2등. 현재 앞으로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엔비디아가 3등이에요. 이 젠슨 황이 이렇게 주장해요. 앞으로 5년 안에 모든 자격증을 시험을 통과할 AI가 출현한다. 그럼 의사 자격증, 변호사 자격증, 도선사 자격증, 우리 여기도 여러분 필요한 자격증 있죠. 이 모든 자격증을 AI 한 사람이, 로봇 하나가 취득한다.
그럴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봐라. 그런데 그 사람은 5년 내에 온다. 여러분, 이게 맞든 안 맞든 간에 그렇게 AI가 빨리 발전하고 있다. 그래서 21세기는 아주 간단하게 AI를 쓰는 사람과 AI를 쓰지 못하는 사람으로 구분된다. 대졸자, 고졸자로 구분되는 게 아니다. 농촌, 도시로 구분되는 게 아니다. 남자, 여자로 구분되는 게 아니다. AI를 쓰는 사람과 AI를 쓰지 못하는 사람으로 구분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AI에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문제는 어렵다. 아니다. 어렵지가 않다. 점점 쉽게 대중화를 할 것이다. 그래서 AI가 우리 수명까지 늘려줄 가능성이 있다. AI로 여러분 아주 쉽게 말하면 새로운 신약을 하나 개발하는데 10년 이상이 걸린단 말이에요. 우리 돈으로 1조 원 이상이 걸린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1상, 2상, 3상 막 시험을 해야 되잖아요. 예? 약을 투여하고 기다려 봐야 되니까. 그런데 AI가 여러분 가상에서 이 일을 해버리면 놀랍게도 엄청나게 빠른 시간에 엄청나게 작은 돈으로 여러분 가능해진다. 그럼 신약이 팍팍팍팍 나오는 세상이 돼버린다, 이런 얘기예요. 이제 알약 하나만 먹어도 되는 시대가 될 수도 있고, 또 로봇 중에서 더 놀라운 로봇이 하나 있는데 지금 나오고 있어요. 마이크로 로봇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여러분, 로봇이 세포가 돼, 세포. 그래, 로봇이 우리 혈관 속을 돌아다니다가 고장난 것만 딱 뚫어버리는 거예요. 예? 암세포만 죽여버린 거예요. 여러분, 암이 무서운 이유는 암세포를 공격을 못해서 무서운 게 아니에요. 암세포를 방사선으로 죽이면은 암세포도 죽지만은 정상세포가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 이제 암세포만 골라가지고 죽인다. 여러분, 그러면 어찌 되겠습니까? 죽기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이럴 때 죽기 어렵다고 얘기를 해주면 빨리 끝나요. 내가 원하는 상대가 뭘 원하는지를 알고 대답해주면은 오늘 5시 한 5분이면 끝나. 그런데 여러분이 그렇게 끝까지 버티면은 정확하게 나도 준법 투쟁을 해. 준법 투쟁. 여기 규정대로 하면 6시에 끝나야 되거든. 6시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난 집에 갈 이유가 별로 없는 놈이라고. 집에 가면 내 아내가 가장 섹시하고 이쁘다고 하지만 그래도 빨리 가고 싶지는 않다는 것. 네? 그런데 여러분이 이렇게 끝까지 버티면 되겠어요? 가기 싫어요. 그럼 한번 해봅시다. <laughs> 여러분, 이제 마이크로 로봇이 우리 몸속을 돌아다니면서 지금 말한 대로 고장난 걸 뚫어버리고 그러면 이제 오래 살게 된다. 알츠하이머는 지금 벌써 여러분 또 새로운 신약이 어제도 지금 저기 새로운 신약이 나왔다는 보고가 있고 하니까 지금 하루가 다르게 바꿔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디지털 약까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걸 잘 활용하면 되는데 그래도 못하는 부분이 있다. 그게 뭐냐? 여러분, AI는요, 감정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AI는 느낌이 없어요.
남편이 손을 잡았을 때 전기가 와. AI는 안 와. 맞습니까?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남편 지금 손을 잡았는데 전기 안 와. 그럼 여러분 AI랑 똑같아. 그럼 AI대로 평생을 살 거예요? AI하고 구분된 여자나 구분된 남자로 살 겁니까? 구분된 남자로 살아야 돼. 그래서 손을 잡으면은 전기가 오도록 노력을 해야 돼. 이것도 사랑의 기술이에요. 방법은 딱 하나. 척 하면 돼. 척. 전기 온 척. 전기 온 척. 기분 나빠도 기분 좋은 척. 여러분, as if라고 하는데요. 이 이론이 놀라운 이론이에요. 윌리엄 제임스라는 사람, 이 얘기까지 나오면 말이 길어지니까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이 척. 데니스 웨이틀리라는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가 척하면 그렇게 된다. 즐거운 척하면 진짜 기분이 바꿔진다. 여러분, 기분이 바꿔져요. 여러분, 지금 꿀꿀해요. 꿀꿀해요. 그런데 나를 위해서 또 상대와 관계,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가 이대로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즐거운 척을 해봤어요. 막 깔깔깔 웃고 재밌게 박수도 쳐보고 드라마 보면서 막 같이 해봐. 놀랍게 어느 순간 기분이 바꿔져. 여러분, 아까 말했잖아요. 우리 기분이 바꿔질 기회는 하루에 2만 번 있다. 그리고 기분은 3초면 바꿔진다. 3초면 바꿔져. 놔두면 안 돼, 기분은. 의지만 가지면, 내가 의식하고 의지만 가지면 3초면 여러분 좋은 기분 바꿔진다니까요. 지금 꿀꿀하고 힘들어도 노래 부르고 몸을 한번 움직여 보세요. 여러분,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기분한테 맡기지 마세요. 알랭이라는 19세기 프랑스의 철학자는 놀라운 얘기를 했습니다. 모든 염세주의의 기본은 기본이요. 기분, 기분. 기분대로 살면 금방 기분이 안 좋아져. 기분 안 좋을 때 많잖아요? 그럼 낙천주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의지력을 발휘해야 돼. 의지력. 내가 기분이 나빠지면 의지력을 발휘해. 어? 내 기분이 나빠지네? 야, 노래나 한번 해볼까? 예, 의지력을 발휘해야 돼. 어? 내가 기분이 나빠지네? 밖에 나가서 한번 활기차게 걸어볼까? 여러분, 기분이 나빠질 때 가슴만 딱 펴도, 이 Presence라는 책을 쓴 여러분 하버드대 교수가 주장해요. 가슴만 펴도 기분이 틀려요. 기분이. 여러분, 덕유산 바라보면서 숨만 한번 들이마셔도 기분이 바꿔져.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자꾸 자꾸 하다 보면 이 놀라운 기술, 삶의 기술이 만들어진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인간은 얼마든지 바꿔질 수 있다. 또 하나, 여러분, 로봇은 먹는 게 없어요. 전기만 있으면 돼. 배터리만. 동의하십니까? 사람과 로봇의 가장 큰 차이는 외모가 똑같을지라도, 감각까지 느낄지라도, 여러분, 로봇이 밥을 먹고 로봇이 똥을 싸? 그게 안 된다. 그게 안 된다. 그런데 여러분, 밥을 먹는다는 것, 배설을 한다는 것이 놀라운 경이로운 일이거든요. 여러분, 굶어봐야 압니다. 밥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게 감흥이 안 오신 모양인데요. 한 일주일 굶어봐야 먹는 게 얼마나 기적인지를 알아요. 먹어봐요. 먹는 게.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시대에 지금 AI 혁명이 일어난다. 그런데 AI를 덕을 봐가지고 장수혁명까지 일어난다. 그래서 오죽하면은 이제 웬만해서는 죽기 힘든 세상이 됐다. 그래서 자기 관리를 잘하면은 이제 정말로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세상이 됐다. 그런데 이런 새로운 기술이 나오기 전에 죽어버리면 어찌 되겠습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내가 늘 재밌게 하는 말로 이렇게 표현해요. 내가 나를 지금 나오기 전까지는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 안 해가지고 죽어버렸어. 여러분, 보통 사람은 죽으면 다음에 얼마 안 있으면 내 친구가 따라와야 돼. 근데 안 따라와. 후배가 없어. 군대 가본 놈은 알아. 후배가 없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후배가 안 와. 안 죽어버리니까. 여러분, 끔찍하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그냥 농담으로 재밌게 한 말인데 진짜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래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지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습관대로 해서는 안 된다. 바꿔야 된다. 단숨에 바꿔진다면 누가 이런 얘기를 자주 하겠습니까? 단숨에 바꿔진다면 이 세상에 어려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단숨에 바꿔지진 않지만은 하나씩 하나씩 바꾸면 된다. 바꿀 때요, 갑자기 바꾸려고 하면 우리 뇌가 거절해. 뇌가 반대해요. 자, 강한 저항을 가져. 하나씩 하나씩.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저 옛날에는요, 커피 마실 때, 어렸을 때, 젊었을 때 다방 커피 마셨거든? 내 연식이 너무 됐나요? 다방이면? 아니, 옛날에 그랬다니까, 옛날에. 책에서도 안 봤어요? 여러분, 다방에서 커피 마실 때, 집에서도 커피, 뭐 커피 선물하면 집에서 커피 마실 때 뭘 넣었어요? 프림. 설탕 보통 몇 스푼 넣어요? 보통 옛날에 2개. 나는 3스푼 넣었어요. 설탕 3스푼에 프리마 1스푼 크게. 요게 기본이었어, 내 기본. 그런데 내 친구들은 전부 다 그래. 그래서 다방에 가서 친구들 만나면 몇 개? 3개, 3개 넣어. 그렇게 마셨어. 그게 커피였어. 맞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프리마가 설탕이 안 좋대. 줄여야 돼. 그래서 프리마를 안 넣고 설탕을 안 넣고 커피를 마셨어. 못 마셔. 왜 마셔 이걸? 못 마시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주 간단해요. 조금씩 조금씩 줄이면 돼요. 2스푼 반. 또 그러다가 적응하면 2스푼. 또 적응하면 1스푼 반. 여러분, 지금은요, 커피에 혹시 제가 설탕을 요만큼만 넣어도 너무 달아서 못 마셔요. 왜 그러느냐? 적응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우리 인간은 적응해서 진화해온 인물이에요. 우리 인간은 적응해서 진화해서 이 자리까지 왔어. 적응해. 다 적응해. 여러분, 화장실에 들어가면 가끔 냄새 나는 데 있어 없어요? 냄새. 계속 냄새 나요? 한참 있으면 냄새 안 나. 왜 안 날까? 적응했어. 진짜 적응했어. 적응했어. 모든 것은 여러분 적응하게 돼 있어, 인간은. 그러니까 변화를 시킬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누구 말대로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을 수 없으면 코끼리를 해부해서 잘라서 하나씩 하나씩 넣듯이 습관을 바꿀 때는 그렇게 바꿔야 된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그러니까 밥을 천천히 먹겠다. 갑자기 15분에 먹었던 걸 30분 내에 먹기 안 된다니. 그런데 15분에 먹었던 걸 17분 이렇게 하면은 뇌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적응을 해간다는 얘기. 이게 이제 지난한 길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해서 우리는 변화를 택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렇게 오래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한테 중요한 습관을 바꿔야 된다. 그 중에서 오늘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하고 연관된 것, 여러분 먹는 것. 여러분 먹는 거 중요하죠. 이건 로봇 시대, AI 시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먹는 것은. 근데 먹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세 가지 주장을 하고 싶어요. 먹는 걸. 첫째, 무엇을 먹느냐. 두 번째, 어떻게 먹느냐. 세 번째, 누구와 먹느냐. 이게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 먹는 것은 기적적인 일이다. 먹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다. 예? 그런데 그 먹는 것을 지금 말한 대로 그냥 먹지 말고 무엇을 먹느냐. 그래서 지금 아까 지금 어떤 사장님 유기농 하신다고 했는데 바로 유기농이라든지 뭔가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걸 먹어야 된다. 이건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그걸 먹는 것이 여러분, 먹는 게 약이거든요. 동양의학에서는요, 약에 상약, 중약, 하약이 있다고 해요. 상약이 음식이에요, 음식. 그런데 서양의학도 서양의 의성, 히포크라테스는 그랬거든요. 먹는 것으로 못 고치면 약으로 고칠 수 없다. 먹는 것으로 고쳐야 된다. 상약이 음식. 그 다음에 중약이 일반 의약품이에요. 중약이. 우린 지금 중약 먹고 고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하약이 독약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먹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먹는 것이 사실은 약이다. 이런 약이다. 그래서 저는 가끔 보면은 먹는 걸 보면서 가끔 느끼는 게 그 먹방 있죠, 먹방. 여러분 먹방 보셨어요? 먹방에 왜 그렇게 열광할까요? 본능이라고 그래요, 본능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방은 우리 젊은이들이나 국민들한테 엄청난 마이너스 효과를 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외국에서는 한국의 먹방을 푸드 포르노다 이렇게 악평을 할 정도로, 여러분 먹어도 너무 먹으니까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 아니 먹긴 먹어야 여러분 성공하시겠지만은 그래도, 그래서 일단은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하다. 이걸 신경을 앞으로 쓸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동안에 안 썼지만은. 누가 신경을 쓰느냐? 젊은이는 신경을 덜 써요, 안 써요? 거의 안 써, 젊은이는. 그런데 나이가 이 정도 되면은 이게 소위 말해서 베이비붐 세대는 이제 먹을 것에 신경을 쓴다. 그래서 얼마든지 저는 유기농이라든지 또는 좋은 먹거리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인정하십니까? 단지 문제는 습관이 안 됐다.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아, 좋은 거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한 번씩 여러분 건강에 좋은 걸 먹으려고 애를 써요. 그런데 습관은 아직 안 됐어요. 인정하십니까? 그런데 점점 점점 습관이 돼간다 이런 얘기예요. 습관이 돼간다. 그래서 무엇을 먹을까가 중요하고 다음에 어떻게 먹을까?
요즘 일본에서 뜨고 있는 상류의학이란 말이 있어요. 상류의학. 여러분, 상류물이 깨끗해야 하류가 깨끗하죠. 그렇죠? 상류가 깨끗해야 돼, 상류가. 그런데 여러분, 상류는 좁지만은 하류로 가면 넓어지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 상류가 어디냐면 입이란 말이에요. 입. 그리고 코란 말이에요. 코. 코로 어떤 숨을 쉬느냐, 입으로 어떤 걸 먹느냐에 따라서 놀랍게도 나머지 하류 건강이 좌우된다. 이거 일본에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먹을 때 잘 먹어야 된다. 숨을 잘 쉬어야 된다. 그래서 깨끗한 공기, 맑은 공기, 그리고 좋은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 누구와 먹느냐가 중요해지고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아주 간단합니다. 천천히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일하면 바빠요. 바쁘시잖아요. 근데 바쁠 때 어떻게 천천히 먹겠어요? 그래서 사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건 강요할 수도 없고 제가 강하게 주장할 수는 없지만 만약에 시간이 난다면 먹을 때 조금 더 오래 씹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그 유명한 백세인을 연구하는 박상철 교수님이 백세인을 보고 다 공통점이 뭐냐 봤더니 놀랍게도 오래 씹어, 오래 씹어, 오래 씹어. 한 백세인을 만나가지고 식사를 같이 하는데 박상철 교수님 본인이 이렇게 말해요. 자기는 밥을 천천히 먹는데요. 오래 씹는데요. 아, 그런데 그 앞에 계시는 백세인 노인께서 갑자기 자네 왜 그렇게 빨리 먹냐고. 그러면 안 된다고. 천천히 먹으라고. 나이 들어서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는다고 따지더래요. 자기는 천천히 먹었는데 그렇게 오래 씹더래요. 여러분 혹시 배우 중에 신애라 씨 아시요? 또 대답 안 한 사람은 모르구나. 차인표 부인이죠. 아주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 신애라 씨가 지금도 상당히 젊어 보이잖아요. 아닌가요? 그런데 왜 반응을 또 안 해가지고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요? 자기가 젊어 보이고 몸무게가 처녀 때부터, 아가씨 때부터 일정하대 거의. 이유가 딱 한 가지래요. 안 먹어서 그런 게 아니래요. 제대로 먹는데, 제대로. 많이 먹는데. 그 대신 언제까지 씹느냐? 입에서 녹을 때까지 씹는데, 물이 될 때까지. 물이 될 때까지 씹는데. 그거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바꾸기 어려우니까 안 하지. 안 그러면 다 그래버리게? 만약에 신애라 씨처럼 그렇게 씹어버리면 대한민국 의사들 절반이 없어져야 돼. 의사들이 겁나서 절대 그런 말 안 해, 의사는. 대한민국 의사들이 오래 씹으란 말 해요? 안 해! TV 나오면 할 수 없이 해. 안 해, 여러분. 우리가 오래 씹어봐요. 우리가 마스크 계속 쓰고 다녀봐요. 병원 다 망해. 그러지 마. 그런 말 안 해. 여러분, 일반적으로 일본 같은 데서는요, 우리보다 한 20년 빠르잖아요, 노령화가. 일본에 있는 시니어들은 오래 살고 건강한 사람들은 한 끼에 1600번에서 2000번을 씹는데요. 한 끼에. 그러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씹으면은 나이가 들면은 자율신경도 기능이 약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위의 기능도 약해져요. 위에서 소화액이 나오지만 쉽지가 않다. 이러지. 그래서 나이 들면 자꾸 적게 먹어도 소화가 안 된단 말이에요. 이걸 여러분 혹시 느끼세요? 예. 그런데 입에서 소화를 한번 시켜주고 위로 들어가면은 소화가 훨씬 쉽다는 얘기. 여러분, 아밀라제라는 소화효소가 입에서만 나온대요. 꼭꼭 씹을 때 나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제 경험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성격이 급한 놈이고 일이 바빴습니다. 밥을 엄청 빨리 먹습니다. 밥 빨리 먹게 돼가면 1, 2등 합니다. 대한민국 사람의 51%가 10분 내에 먹어. 10분 내에. 그리고 거의 86%, 87%, 10명 중 9명은 15분 내에 먹어. 15분 내에 먹는다는 건 뭘 의미하느냐면 내 뇌가 밥 먹었는지 느끼지도 못하는 사이에 밥을 다 먹어버렸다는 얘기. 왜냐하면 이게 밥을 먹어서 위가 충족이 되면은요, 그 느낌, 충만감을 뇌로 보내는데 어떤 효소를, 어떤 호르몬을 보내냐면은 렙틴이라는 호르몬을 보내는데 이 렙틴이 언제 나오냐면요, 씹기 시작한 지 15분 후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밥 다 먹고 나면 그때 나와요. 그때 배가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10분 내에 먹어버리면 배가 안 불러. 계속 먹어. 그래서 15분 딱 돼가지고 물을 먹었는데 배가 부르니까 아씨, 나는 물 먹고 배부르다고. 지금 물 먹고 배부른 게 아니야. 지금 지가 그동안에 먹었기 때문에 배가 부른 거야. 단지 호르몬이 그때 나왔어. 호르몬이. 그래서 15분 이상은 최소한 먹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10명 중 9명이 그렇게 먹어버린다 이런 얘기죠. 저는 빨리 먹는 걸 고치기 위해서 아는데, 뇌로는 아는데 습관이 안 돼. 왜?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뇌가 있다면은 이 이성, 대뇌는 아는데, 이성은 아는데 안에 있는 본능이 안 돼. 본능이. 왜냐하면 식성, 뭐 성욕, 식욕 같은 것은 본능이거든. 동의하십니까? 본능이야. 그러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뭘 했느냐면은 기록을 했어요. 저는 매일 아침에 그날 할 일을 쭉 쓰거든요. 그날 할 일을. 이게 이렇게 쓴 지가 30년 됐어요. 30년 넘었죠. 그런데 5년 전부터 여러분 좀 생각하면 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썼어요. 천천히 먹기, 싱겁게 먹기 두 개를 내 리스트에 올렸어요. 그게 안 돼도 매일 적었어요. 그리고 잘 됐을 때는 동그라미, 안 됐을 때는 세모, 제대로 안 됐을 때는 그냥 체크했어요. 5년 됐어요. 지금 집에서 밥 먹을 때는 30분에서 1시간 걸려요. 그리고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현미 밥만 계속 200번을 씹으면요, 그렇게 감동적으로 맛있을 수가 없어. 옛날에는 상상할 수 없어. 옛날에는. 저 현미 못 먹었어. 현미도 몇 번 씹다 넣어버렸거든. 바꿔지더라. 바꿔지더라.
물론 밖에서 먹을 때는 그렇게 못합니다. 여러분 식당에서 그렇게 먹고 있으면 얼마나 내가 밉겠습니까? 예? 눈초리 무서워서 그렇게 못해요. 또 다른 사람하고 같이 식사할 때는 여러분 그렇게 못합니다. 그럼에도 노력은 하지만, 그러나 집에서 할 때만큼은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 놀랍게 된다 안 된다? 되더라. 그런데 그게 그냥 된 게 아니라 5년 걸렸다. 물론 그 전부터 조금씩 되긴 했지만 5년 걸렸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짧다면은 5년, 내가 예를 들어서 10년 후에 죽으려면은 5년 동안 연습해가지고 5년 더 살다 죽으려면 이 짓 안 한다. 그런데 5년 동안 연습해가지고 만약에 50년을 더 살 수 있다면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저 인생의 수명 목표는 옛날부터 150입니다. 왜 이렇게 쳐다보세요? 내가 150이라고 그러면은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해요. 와, 대단하다. 나도 한번 해봐야지. 이런 사람이 있고, 내가 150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말해. 장난하냐? 너 이 자식 언제 죽나 한번 보자. 이게 성격이 달라진 거예요. 그러다가 혹시 내가 오늘 가다가 교통사고로 죽었다는 소문을 들었어. 그러면 아까 긍정적인 사람은 이렇게 말해. 아, 그 강사님 150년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말해. 그런데 어떤 놈은 이렇게 말해. 나 그 말 할 때부터 알아봤다, 이 자식. 에? 뒤질 짓을 하더라, 씨. 지가 150년 어떻게 살아? 이렇게 말해. 이게 여러분 긍정과 부정으로 뇌가 다 세팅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냥 마인드라고 하지 않고 마인드셋, 이게 습관, 세팅돼 있어, 세팅. 이 세팅을 바꾸려면 갑자기 안 바꿔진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습관이기 때문에. 이해하시겠죠? 네, 그래서 어떻게 먹을까? 이거는 다른 거 다 떠나서 우선 좋은 음식을 다른 데 돈 쓰지 말고 덜 아껴 쓰고 조금 더 오래 씹는 연습. 다른 시간을 좀 줄이더라도. 제가 지금 금방 강의 오는데 어떤 곳에서 시간 관리에 대한 강의 요청이 들어왔어요. 근데 시간 관리, 어떤 의미에서 볼 땐 밥을 빨리 먹어야지. 그런데 그건 언제 시대냐? 성공의 시대예요. 성공의 시대. 이 시대까지예요. 이때는 밥도 빨리 먹어야 돼요. 그런데 이제는 성공의 시대가 아니라 이제는 성숙의 시대예요. 성숙의 시대. 성숙하게 가치를 누릴 줄 알아야 되는 시대가 됐다는 얘기죠. 성공의 시대와 성장의 시대, 여기 성숙의 시대의 차이점은, 성공의 시대는요, 성공해가지고 한강 보이는 아파트 수십억짜리 사는 게 성공이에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아니, 성공의 시대. 이 시대, 이 시대, 이 시대. 많은 사람이 그랬어. 그런데 이 시대에는 어때요? 이 시대에는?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파트가 아무리 커도, 방이 아무리 많아도 내가 거기 돌아다니면서 하루 종일 살 수 없잖아요. 불면증 걸려 그러다가. 아무리 좋은 음식이 있어도 다 먹으면 더 죽어. 여러분, 균형 있게 숨 쉬고 균형 있게 먹으면서 인생을 즐기고 누리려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 사시는 곳이 최고일 수도 있다. 이럴 때는 보통 다른 지역에서는 박수가 나와요. <laughs> 이게 농담을 하는 얘기고요.